안녕하세요. 집에 있으면 전혀 보지 않을 것 같아 책이라도 봐서 리뷰를 하려고 하는 미망이 서재의 미망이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5세기 빰빠밤빰 성경의 목록이 결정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이 당시 발표되었던 성경의 목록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성경과 동일한 성경이었을까요? 혹시 중간에 몇 번의 변화의 과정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저는 이 변화의 과정을 정수영 교수님이 쓴 성경의 역사, 성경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쿰란 출판사에서 나온 이 책을 가지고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5세기 불가타 성경이 만들어지다.
오늘은 5세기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그 이전까지의 이야기는 이 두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5세기 무렵 교회가 성서를 정했어요. 박해도 끝났고 가장 큰 후원자인 콘스탄틴 황제도 있고 성서 목록도 정해졌고 교회와 성서의 관계는 이렇게 해피엔딩처럼 될 줄 알았는데 세상에 교회는 새로운 문제로 골머리를 썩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로마 교회를 비롯한 서방의 많은 교회들이 신약 성서가 적혀졌던 코이네 헬라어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이었어요. 약 400년 전 신약이 쓰이던 언어인 헬라어는 5세기 사람들에게는 너무 구린 언어가 되었고 이 당시 사람들은 주로 라틴어를 썼었죠. 카페에서 블로그로, 싸이에서 펫북으로, 펫북에서 인스타로 플랫폼이 옮겨진 것처럼 언어의 플랫폼도 이미 옮겨진 상태였죠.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는 과거 유대인들이 가졌던 딜레마에 그대로 놓이게 되었어요. 과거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자, 번역하지 말자를 두고 대립했었는데요. 5세기 때에는 교회가 헬라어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하자와 번역하지 말자를 두고 대립하게 된 거죠. 어거스틴을 비롯한 몇몇 이들은 야, 성서의 원어인 헬라어를 지켜야지, 헬라어로 성서를 봐봐, 얼마나 아름다워. 몰라? 야, 그럼 모르면 배워. 배우면 되잖아. 야, 그리고 이미 좋은 라틴어 성경들이 있는데 또 뭔 헬라어 성경을 번역해. 그리고 누가 번역한다고? 히에로니무스? 걔 언어 실력 좀 딸려 라고 하면서 반대를 외쳤었고요. 또 다른 쪽에서는 어허, 이보시오. 많은 사제들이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을 통해서 예배를 집례하게 해줘야 되지 않겠소? 라틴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일은 지극히 옳은 일입니다 라고 하며 번역하자라는 입장을 대변하기도 했었죠. 이런 상황에서 당시 로마 감독 다마수스 1세는 번역파의 손을 들어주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비서였던 히에로니무스 제롬에게 성서를 라틴어로 번역할 것을 공식적으로 의뢰해요. 이에 히에로니무스는 짐 싸들고 광야 수도원을 전전하며 히브리어 헬라어를 공부했죠. 그리고 교황으로부터 명을 받은 지 약 23년 만인 405년 라틴어 성경 번역을 완성해요. 이때 히에로니무스는 자신의 번역을 불가타라고 하였는데 이 말은 표준적인, 일반적인, 통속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히에로니무스는 자신이 번역한 이 성경이 뭔가 공식적인 예배의 성경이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쉽게 읽을 수 있는 성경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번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애초에 찬반이 있었던 성경이었기 때문에 5세기까지 교회는 이 성경에 대해서 무한한 신뢰 정도까지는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반대의 목소리는 사그라들었고 많은 사제들이 불가타 성경을 읽으며 교회를 이끌어갔죠. 그러면서 9세기쯤에 이르러서는 불가타 성경을 제외한 어떤 성서도 번역되어서는 안 된다고 선언하였고 불가타는 서방교회의 공식 성경이 되었어요. 물론 이 기간 동안 다른 나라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할 수는 있었어요. 그런데 그 번역된 성경은 불가타 성경보다 티어가 한참 낮은 등급의 성경으로 여겼고요. 무엇보다 교회의 허락 아래에서만 번역이 가능했어요. 즉 교회의 허락 없이 자기가 멋대로 성경을 번역한다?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성서를 읽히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이단행위였어요. 이에 대표적인 사례가 16세기 윌리엄 틴들이었어요. 영국 사람이었던 그는 영국인들이 자신들의 모국어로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 생각했고 교회의 허락 없이 영어로 성경을 번역했죠. 그리고 그 결과는 이처럼 성경이 정해진 5세기부터 라틴어 성서인 불가타 성서 외에 다른 성서를 가진다. 혹은 자기가 잘난 맛에 내가 성경 원어로 읽을 거야, 불가타 성경 말고 다른 버전으로 성경을 읽어야지 는 정말 목숨을 건 도박이었어요.
17세기 흠정역이 만들어지다.
그렇다고 불가타 성서가 완전히 정말 누가 봐도 완벽하게 번역된 성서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시간이 흐르고 또 카톨릭을 무한 긍정하던 콩깍지에서 벗어났던 종교개혁가들이 보기에 불가타 성서는 의문과 오류투성이었어요. 우선 종교개혁가들이 가장 먼저 지적했던 부분은 불가타 성서는 성경 원어와 맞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이에 대표적인 예가 요한일서 5장 8절인데요. 당시 종교개혁가들이 복원해냈었던 성경 원문은 요한일서 5장 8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증언하는 이가 셋이 있는데 성령과 물과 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당시 불가타 성경은 증언하는 이를 성부, 성자, 성령으로 하면서 원문과 다르게 교회의 가르침을 위해서 이 부분을 수정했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또 종교개혁가들이 보기에는 불가타 성서 안에 포함된 외경들은 성인들의 공로와 연옥사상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불가타 성서를 더욱더 안 받아들였고요. 마지막으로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당시에는 또 대중들의 언어가 라틴어에서 다른 언어로 바뀌었기 때문에 종교개혁가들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성경을 번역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반대로 가톨릭은 이런 종교개혁가들에 대항하여 불가타에 대해 더욱 더 보수적인 입장을 취했고요. 물론 현재 가톨릭은 불가타의 개정판인 노바 불가타를 출간하였고 자신들의 성서를 번역하는 일에 열려져는 있습니다만 이 당시에는 정말 살벌하게 반대를 외쳤거든요. 이런 경위로 성서의 원문을 복원하고 성서를 해석하는 사업은 주로 종교개혁가들의 진영으로 넘어오게 되죠. 그래서 종교개혁가들은 자신들의 나라의 언어로 하나둘씩 성서를 번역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중에서 최고의 1tier 전설적인 번역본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종교개혁의 기수 루터의 독일어 성경이 아니라 영국 성공회 측에서 나와요. 종교개혁 당시 서유럽 대륙은 개신교냐 가톨릭이냐를 두고 30년 전쟁에 휘둘리고 있었지만 영국의 헨리 8세는 야, 가톨릭이고 개신교고 모르겠고 우리는 영국 국교도로 간다. 묶어 더블로 가! 라고 했어요. 그리고 영국 성공회는 자신들의 예배에 쓸 성서를 새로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1535년 카버데일이 영어로 번역한 성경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이후에는 점진적으로 발전하며 영어 성경의 개정판들을 내기 시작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책은 바로 제네바 성경이에요. 성경의 장가절은 그 이전부터 언뜻 존재는 하였지만 이 제네바 성경 때 명확히 확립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제네바 성경의 장가절을 이어받은 전설 등급의 성경 번역본이 있는데요. 바로 흠정역이라고 불리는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이에요. 1604년 잉글랜드 국왕 제임스 1세는 54명의 신학자들을 선별한 뒤 히브리어 원문과 헬라어 원문에 근거한 원문 성서를 만들 것을 명령해요. 그리고 학자들은 7년에 걸쳐 성경을 번역해냈고 이것을 흠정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때 장과 절의 구분은 앞서 언급한 제네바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분류를 했고요. 1611년의 일이었죠.
19세기 현대의 성경이 만들어지다.
이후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은 지속적으로 오탈자나 왜곡된 지명 등을 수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1tier인데도 계속적으로 자기 관리하는 1tier 중에 1tier 성경을 추구하고 있었죠. 그런데 근대로 넘어오면서 킹 제임스 성경에 만족을 못하는 소리가 성경학계에서 여기저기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우선 오래된 사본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어요. 신약 사본계의 4대장으로 알려진 베자 사본을 제외한 알렉산드리아 사본은 1642년, 시내 사본은 1859년과 1862년, 바티칸 사본은 1890년에 발견이 되죠. 또 스크롤 형태의 사본들도 근대에 오면서 발견되기 시작되었는데요. 신약 성서 중 가장 오래된 사본이라고 알려진 파피루스 52번은 1920년경에 발견되었죠. 그러면서 학자들은 과거 종교개혁가들이 불가타에서 찾아냈었던 오류들, 즉 교회가 후대에 첨삭하고 수정했던 구절들을 보다 더 많이 찾아내기 시작했어요. 이의 대표적인 예가 이 영상에서 소개드린 마가복음의 에필로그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이렇게 근현대의 성서학자들은 후대의 첨가 구절들을 찾아는 냈었지만 자신들 임의대로 이 구절은 교회가 후대에 첨가한 구절이니 삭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케이 콜! 이라고 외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영미권에 있던 사람들은 이미 성서에 대한 장과 절의 구분을 제네바 성경 킹 제임스에 맞춰 놓았기 때문에 이것을 학자들이 자기 연구 결과에 따라 수정을 하게 되면 장과 절 자체가 꼬이게 돼버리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마태복음 18장 11절은 후대 교회가 첨가한 구절로 현재 성경에는 없음으로 기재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구절이 없다고 11절 자리에 현재 12절을 배치해버리면 장과 절이 다 꼬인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성서는 후대에 첨가한 구절은 없음으로 표기하고 그 절수를 비워놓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리고 각 나라의 학자들은 이전 시대 학자들이 연구해놓은 유물과 자신들의 나라의 언어에 맞게 성서를 재번역하는 일을 시작했어요. 미국의 경우 1900년대 중후반부터 학자들을 모아 구약과 신약의 본문을 영어로 직역하게 하였고요. 한국의 경우 대한성서공회를 중심으로 한국의 학자들이 구약과 신약을 직접 한글로 번역하는 작업을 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자연스레 영어 성경 1tier였던 흠정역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죠. 물론 흠정역도 New King James Version이라는 버전을 내놓기는 하였지만 그럼에도 메인 성경으로 자리 잡기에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고 좋은 대체제들이 너무 많이 생겨나 버렸죠. 즉 5세기에 성서를 공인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성서의 역사를 살펴보면 불가타에서 흠정역으로, 흠정역에서 지금의 우리가 가진 성경으로 오면서 현대인들은 보다 원문에 더 가까운 성경을 가지게 된 거죠. 이렇게 성경은 다양한 변천의 과정을 거쳐서 우리 손에 주어지게 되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 이러한 역사의 과정을 다 살펴본 뒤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특정 성경 번역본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매일 필요도 없고 또 현대에 계속되는 좋은 번역본들을 통해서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이것으로 집에 있으면 전혀 보지 않을 것 같아 책이라도 봐서 리뷰를 하려고 하는 미망이 서재 정수영 교수님이 쓰신 성경의 역사, 성경이 어떻게 인간에게 주어졌는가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